네, 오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팔십이 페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백팔십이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아멘. 아, 오늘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 죽은 자의 부활은 많은 사람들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다로 정지되어 있어요. 예, 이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지 않은 사람은 그걸로 정지되어서 언제 어떻게 부활하는지를 모르고 많은 환상에 치우치고 꿈에 치우치죠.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계시는 분은 느끼고 알고, 아직까지 안 보이는 분은 모르고 신앙의 믿음의 경륜을 따라 지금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이 가운데 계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실 뿐 아니라 우리 속에서 나의, 나 죽은 나의 영혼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하고 총정리의 말씀이에요.
아멘.
예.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파하고 어찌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날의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그랬어요. 예. 근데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은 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그날의 사도들이 또 우리 지금 현재의 믿음도 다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사는 이것이 없다면 굳이 예수님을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어요. 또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또 우리가 망하였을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하고 부활이 없다 우리가 망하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하느라 이 세상에 다 못하고 갈 만한 사랑과 뭐 여러 가지 인간이 좋아하는 많은 재물도 있고 영화도 있죠. 그것을 안 구했는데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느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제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유대인의 명절이 가까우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는 못이 있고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었는데 그 안에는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서 예, 물이 동한 후에는 어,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 그러면은 거기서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만 그날 혜택을 입고 병이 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마침 거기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병이 이미 오랜 줄 아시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자 그가 간절히 말하기를 주여, 물이 동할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기는 도저히 거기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걸어가는 사람, 뛰어가는 사람, 자기는 앉은뱅인데 언제 갑니까? 그러니 삼십팔 년이 됐어요. 그 사람의 그 간절함을 우리가 알고도 남음이 있죠. 얼마나 안타깝게 주님께 매달렸겠습니까? 그러자 주님이 일어나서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예. 그, 그 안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은 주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병이 낫지 않았기 때문에 더 안타까워서 주님을 영접하고 간절히 간절히 주님께 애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곧 그가 일어나서 걸어갔습니다. 이날은 안식일이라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그날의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스라엘 족속들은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못하게 해요. 이 그 말씀을 곡해하는 거죠. 우리가 안식일에는 세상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아멘.
내 육신의 길을 따라 자기 길로 가며 자기 오락을 굳지 않고 주님만을 경배하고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라는 뜻이 있는데 그걸 그냥 안식일에는 사람의 병 고친 것도 다 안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병 나은 사람이 나를 낫게 한 그가 나더러 자리를 들고 가라 하더라는데 그들이 묻기를 너더러 자리를 들고 가라는 사람이 누구냐 하되 병 나은 사람은 아직까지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병도 낫고 역사가 일어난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아직 내 안에 그 말씀이 영접한 말씀이 작아서 아직 적어서 분량이 예수인지를 몰라봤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역사를 행했던 것이 예수님이시니까요.
아멘. 아멘.
근데 안 믿어요, 사람이. 예. 좀 어느 정도 답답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역사를 했는데 좀 역사가 이루어지면 곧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사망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근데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고 이르시자 그가 유대인들에게 가서 나를 낫게 한 그가 예수라 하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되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그래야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들이 아버지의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러자 자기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해서 더욱더 예수를 미워하고 핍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살리신 것 같이 아들도 자기 원한 자를 살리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생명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르렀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저도 몇 년이 지나고 계속 묵상을 했어요. 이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게 믿긴 믿는데 아직 주님의 형상이 잘 안 보일 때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빛이 확 비쳤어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 음성을 들을 때가 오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그 순간 제가 영원히 살았음을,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를 살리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 아버지 아들의 음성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 음성이 예수님의 음성이라고 깨달을 때까지 여러분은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묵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제가 그랬지 않까 말씀에 영접하는 분량도 그렇지만 열심히 믿고 묵상하고 마음으로 믿음을 화합하면 속히 빨라집니다.
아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요. 예. 그리고 이때라 했을 때 바로 그는 때와 기한이 없는 것입니다. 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살아나시고 사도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면 사하면 사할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어. 우리가 전도를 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죄는 그대로 있고, 내가 눈물로 하나의 썩는 밀알 전도해서 그 사람을 하나님 앞으로 있어 말씀이 들어가기까지 내가 썩는 밀알 되면은 그 사람 죄가 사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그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한 영혼의 그 붉은 진홍같이 붉은 죄를 사하게 하는 역사의 한 일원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아멘.
아멘.
내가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으로. 내가 전하고 내가 참았더니 그가 하나님 앞에 와서 죄의 사함을 얻은 건 여러분의 공로가 굉장히 큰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끝절에 있잖아요. 예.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느니라. 생명으로 옮기게 하는 역사의 사역자 일꾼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억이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하나님의 아들 음성을 들을 때고나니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은 오직 요한복음 육 장에 다시 선한 일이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말씀을 간절히 묵상하고 구하고 찾고 두들기고 묵상을 할 때 그것이 지구상에서 가장 하나님을 향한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믿어야죠. 돈 없이 값없이 내게 나의 연령이나 나의 나이나 나의 직장이나 나의 학문이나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말씀을 간절히 구하고 찾고 묵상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께 사함을 얻고 일꾼이 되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아멘.
생명의 부활로. 여러분 안에 때가 되면 예수님이 생명의 부활로 주시는 걸 알아요.
아, 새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구나. 만져봐요. 듣기만 하던 주님의 음성을 내가 살아났더니 내 가슴 속에서 살아나서 주님이 오락가락 하시는 거, 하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모양을 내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생명체로, 요 환상으로 육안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생명체로 느끼고 압니다. 내가 조금 어쩌다가 뭐 소식을 뉴스를 보고 뭐하고 하다가 기도를 좀 부실히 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우리 무섭습니다. 어, 그만큼 죽을 만큼 마음을 다하고 성품하고 뜻을 기도를 했기 때문에 무서워요. 이 말씀이 내게서 떠나면 나는 영원한 멸망, 사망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면 간절히 하나님 내 첫사랑을 회복시켜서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이 오셔서 말씀이 시냇물처럼 흘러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조금만 기도를 더 하면 말씀이 딱 숨어버려요. 안 나타나요. 하나님은 다른 것을, 모든 것을 더 사랑하는 걸 싫어하십니다. 그것에는 질투하는. 그랬다가 묵상이 안 돼서 막 간절히 하나님께 통회 자복하고 기도를 정말 내 안에 정한 영을 생, 새롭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하면은 말씀이 줄줄줄줄 흘러나서 주님이 내가 네 다시 한번 너를 사노라. 돌이켜 회개하라. 이 말씀이 느껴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따라온 사도 중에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실 때 부활의 성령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이나 모든 복음서 마지막 끝에 있죠. 근데 이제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것은 아무도 못 봤어요. 올라가실 때 같이 있었는데 승천하신 걸 보려고 할 때 구름이 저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 지구상에 육안의 눈으로 예수님의 강림하심을 본 경우는 한 사람도 없다고 저는 단정합니다. 육안의 눈으로요. 예. 왜냐하면 천사들이 흰옷 입은 천사들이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앞에서 하늘로 올리신 예수는 하늘로 가신 분 그대로 오시리라 했느니라. 그래가지고 백이십 명의 성도가 간절히 오순절 성령 강림하기까지 기도를 힘으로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 강림, 부활의 성령, 보혜사 성령이 오셨어요. 그, 그 성령을 받은 베드로가 모든 형제들이 다 방언으로 말할 때, 이 방언이 뭐 교회에서 말한 룰룰랄랄라까라 이게 아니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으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방언이에요. 새 방언. 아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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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가진 말씀 단 한 편, 열 편이든 몇 장이든 간절히 이렇게 빠르게 묵상하는 것이 방언이에요. 못 알아들어요. 한국 사람이나 사람은 못 알아들어요. 하나님만 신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알아들으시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경건한 사람, 유대인들, 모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괴이 여겼어요. 기이하다, 이것이 참으로. 그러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대답하기를. 그때 베드로는 열두 사도 중에 가장 학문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은 제일 사랑하고 많이 영접하고 그만큼 기도했기 때문에 수석제자가 돼서 거의가 사도행전의 사도 바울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최고의 연설자였습니다. 말씀으로 모든 사람 앞에만 나가면 베드로가 얘기했습니다. 예. 하나님은 모든 걸 보지 않으시고 누가 사랑하는지 그걸 보시기 때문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네. 어찌하여 너희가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가 하늘로 올리우신, 아, 그 말씀 아까 사도들한테 천사가 했죠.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도 아는 바에 나사렛 예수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너희 가운데서 모든 기사와 표적과 예, 행적을 다 행하셨느니라. 너희가 저를 넘겨두고 빌라도가 아, 죽이기로 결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하고 이제 생명의 주를 죽었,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게 매어 있을 수 없음이라. 다윗의 시편에 예. 저가 이제 십자 못 박히셨으나 다윗은 당시에 예수님이 못 박히고 부활하시고 하는 걸 눈으로는 못 봤지만 다 보았어요. 말씀 예언이니까. 다윗의 시편이 예언이에요. 그 말씀 속에서 예수께서 못 박히시고 사망의 고통에서 풀려서 살리신 것을 보았고 또 하늘에 승천하셔서 주의 우편에 계신 주께서 이렇게 말씀이 또한 백십 편에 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하자 후에 사도 바울이 또 나와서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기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섬기다가 잠들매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의 살리시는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런즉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의 사함을 너에게 전하는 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어찌 모든 육체도 이 사람을 힘입어 예수를 힘입어 죄의 사함을 얻는다 하는 이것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것이 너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렀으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하나님이 너희 때를 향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곧 모든 사람의 일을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는 것이라고. 네.
그러므로 너희가 믿지 못한 자들은 도리어 이 모든 것이 너에게 표적이 되리라. 이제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울은 담대히 했어요. 너무 핍박만 받아들인지 않는데 그들에게 놀라고 망하라고 했어요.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 이백십 페이지입니다. 삼십육 절에서요. 삼십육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가라사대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나니 그러므로 또 다른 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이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죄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했느니라 하니라.
아멘.
사람이 너에게 이를 도무지 믿지 못해요. 여러분은 지금 십 년을 들은 사람도 있고 이십 년을 들은 사람도 있습니다. 삼십 년을 들은 사람도 있고. 근데 믿기가 어렵죠. 믿지 못, 사람들이 이걸 막 듣고도 믿지 못하리라. 여러분 지금 우리 여기 저 권사님, 우리 전도사님 제 속에 예수님이 살아서 부활하셔 계신다는 걸 여러분 믿어요? 믿으면 이렇게 이렇지 않죠, 그죠? 예. 우리 속에 지금 부활하셨어요. 근데 온전히 부활의 형상을 다 보기도 하고 못 보기도 합니다. 부활하신 건 알기 믿기는 하는데, 예. 그것이 또 우리 경륜과 우리의 주신 열매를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으로 내가 의롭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믿는 자가 의롭고, 또 그러자 저희가 나가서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니라 하는데, 사람이 절대로 믿지 못할 일이 지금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제가, 제가 어, 유튜브에도 내보냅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몇십 명. 근데 믿지 못하기 때문에 찾지를 않습니다.
여기 십 년을 들어도 아직 믿음이 온전히 안 온 사람이 있는데 몇 번 듣고 믿겠습니까? 그죠? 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럴 때 이날의 안디옥 교회처럼 핍박하지 말고 놀라고 망하라는 바울의 그 선지자의 말을 비롯한 말을 여기서 들을 사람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 하는 지금 코로나가 아니고 그 외에도 정말 미색으로 아름답게 꾸는 교회도 있고 그렇게 보는 제사장도 있고 정말 가서 부도 쌓아오는 교회도 있고 하는데도 여러분은 이 자리를 지킨 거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 안에 이 말씀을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고 묵상하면 그 말씀이 부활의 예수라는 것을 알 때까지 여러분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아셨죠?
아멘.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리하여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부름의 성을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노라. 우리는 날마다 쫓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육 장 오 절에도 있죠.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 말씀을 사모하는 자는 아무것도 형제의 죄에 대해서 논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내가 죽기를 원하는데 예수와 함께 죽기를 원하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기를 원하는데 그 나머지 것은 다 땅에 있는 것이고 나는 그래도 하늘을 사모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특히 로마서 가진 사람도 많고 이 말씀 한 절이라도 여러분 이 말씀은 로마서 다 못한 분이라도 하십시오. 위기가 오고 뭔가 어둠이 오고 뭔가 불안이 오고 그러면은 만일 내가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됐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 오늘 또 죽여 주십시오 하면은 여러분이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주실 줄 믿어요.
아멘.
아멘.
예. 그러므로 이제 디모데후서 이 장에 부활이 마지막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요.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일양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그렇죠. 예수님이 부활한다고 여러 말씀이 있는데 나는 너무나 몰라요. 아무것도. 근데 주는 일양 미쁘시니까 예수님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없는데 내가 영접한 말씀이 바로 자기 이름이요 예수님. 이 말씀을 붙잡고 저는 늘어졌어요. 그러고는 죽는데 아끼지 않았습니다. 네, 나를 죽여주십시오. 누가 형제가 일곱 번째 찌르고 열일곱 번째 찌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러면 또 죽여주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죽을 테니 내가 원하는 바는 부활 하나지 생명, 새 생명 하나뿐입니다. 예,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그걸 구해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구하지 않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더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진리에 관한 저희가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저는 이 말 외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이천, 말씀을 하고도 그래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나는 믿기만 하면 된다 하고 세상 교회 마당만 밟는 자들은 아 그냥 믿기만 하면 돼. 무슨 말? 자기가 믿은 건 말씀이 아니고 목사님의 설교만 믿었어요. 전도사님하고 심방하시는 모든 분들의 말만 믿었어요. 근데 말씀을 암송하는 사람들은 말씀은 믿었는데 이천 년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죽은 만큼 내가 산다, 부활에 올린다는 걸 잘 생각지 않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일본에 있는 형제 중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깨우치시고 오늘부터라도 예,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썰렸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에서 떠날지어다 하셨느니라. 세상에 외식하는 음녀와 간음하는 그런 불의와 또 이방에 흐리는 말에 자꾸 넘어가서 죄와 짝하는 그런 불의, 내 마음에 가만히 골방에 앉아서도 온갖 죄를 짓는 불의 모든 것에서 떠나고 내 안에 가진 말씀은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영역이니까 하나님의 신의 영역을 더럽히지 말자. 오늘도 기도해서 거룩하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부활의 예수가 함께 있는 자가 예, 거룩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아멘.
아셨죠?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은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시고 예비한 구원을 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도다. 없었도다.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거듭나셨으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에도 참여하고 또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본받아 나도 나를 부인하고 내 안에 영접한 말씀이 십자가 되어 그 말씀 앞에 나도 못 박힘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서 부활하시는, 참으로 예수님이 거듭나시는 그 행위를 우리가 본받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를 올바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에 약해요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도 없을 금보다 더 귀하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심이신 아버지께 그 깊은 마음이시오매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고 어떠한 것에서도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심히 넓혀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부활의 예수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